예, 바로 위에 문제에서도 얘기했었던 건데 봐봐. 요게 삼형제 집이라니까요. 삼형제 집. 요 B는 너무 중요해요. 그래서 요런 삼각형이랑 요런 삼각형 두 개가 있어요. 예, 아유, 그림을 좀 잘못 그렸다. 뭐 어쨌든 봅시다. 얘가 60도고 여기가 30도일 때는 막내와 둘째 형은 루트 3배 차이 나고요. 막내랑 큰 형은 딱 2배 차이 나요. 자, 그리고요. 요거는 이제 쌍둥이 남동생과 누나 루트 2배 차이 나는 어떤 이런 상황입니다. 괜찮습니까? 자, 요거의 비를 외우고 있는 편이 좋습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, 선생님. 그러면 여기서 뭘 구하라고 그랬냐면 AC의 길이를 구하래. 이걸 과감하게 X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얘도 X잖아. 그죠? 자, 이렇게 놓고 나면 얘가 루트 2x가 돼요. 근데 우리 큰 삼각형 보잖아. 이게 바로 삼형제 집이잖아. 막내랑 둘째 형이랑 예, 루트 3배 차이 난다고 했잖아. 그죠? 맞나요? 그럼 BC 길이는 루트 3x예요. 그죠? 맞나요? 근데 이 값은 x 플러스 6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 x를 여기서 방정식으로 풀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루트 3 마이너스 1의 x는 6이 되고요. X는 루트 3 마이너스 1분의 6 이렇게 돼서 유리화 하면 분모는 얼마가 돼? 2 되죠. 2. 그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약분해서 맞죠? 여기 3 돼서 3의 루트 3 플러스 1. 자, 요게 답이겠네요. 자, 3번 여기 답 있다. 그죠? 알겠죠?